아리야, 랄라스윗의 신시아 들려줘.
랄라스윗의 Cynthia 들려드릴게요.
해질녘 들려오는 목소리, 그리운 그 사람, 그 곁에 좀 더 머물 수 있어. 겨울이 나는 좋아라. 조금씩 천천히 차오르는 나의 마음을 담아 어두운 겨울밤 그대 발끝에 나의 빛을 보내드리리. 더 가까이 더 나란히 마주하고 싶지만 가까워질수록 자꾸 겁이 나. 저 멀리서 바라만 보네. 차가워진 그대 두 손 잡아주고 싶지만. 무반주로 할까요? 어때요? 뭐죠?
온 세상을
아, 저 그냥 꺼주세요.
환하게 비추는 밤,
꺼도 될 것 같아요.
아마 다들 모를 거야. 보름을 기다린 둥근 달은 오직 그대 위한 걸.
우리 같이 부를까요?
저 그냥 꺼주시면 안 돼요?
우리 같이 부르면 안 돼요?
어, 쑥스럽잖아요.
<laughs> 제가 김연아예요.
아, 진짜요?
<laughs> 랄라스윗입니다.
우와, 저 아시죠?
<laughs> 그럼요.
저 기억나시죠?
여경 학생.
어, 완전 좋아요. 저, 저 진짜요?
우리 같이 노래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
그냥 무반주로 부르면 안 돼요, 근데?
어, 무반주? 무반주 너무 떨려요.
아니면 박별, 박별님이 피아노 쳐주시는 거예요?
지금 바로 앞에 있어요.
아, 뭐 그런 거면 좋죠.
<laughs>
아, 뭔지 알려주시고 하면, 아, 진짜요? 진짜 실화예요?
어, 너무 떨려요. <laughs> 우리 노래해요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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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요?
어디부터 불러요? 처음부터 다시 하면 안 돼요?
우리 어두운 겨울밤부터 할까요?
어디요? 그 첫 번째 후렴이요?
맞아요. 이 절, 이 절 후렴.
좋아요, 좋아요. 아, 이 절이요?
네.
온 세상을부터 하면 안 돼요?
온 세상을? 그래요, 온 세상을.
아, 쑥스러운데. <laughs> 잠시만요.
이 절.
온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밤, 아마 다들 모를 거야. 보름을 기다린 둥근 달은 오직 그댈 위한 걸. 어두운 겨울밤 그대 발끝에 나의 빛을 보내드리리. 더 가까이 더 나란히 마주하고 싶지만 가까워질수록 자꾸 겁이 나. 저 멀리서 바라만 보네. 차가워진 그대 두 손 잡아주고 싶지만
또다시 하늘이
밝아오려 해.
나는 빛을
잃어간다오.
저 어둠이 사라지면 그대 나를 잊겠지. 눈부신 햇살에 눈이 멀어서 혹시 그대 날 몰라보면 검은 밤이 찾아와도 나는 뜨지 않을래. 어두운 겨울밤 그대 발끝에 나의 빛을 보내드리리. 멀어져야 아름답고 어두워야 빛나는 나는 슬픈 달.